가장 최고급의 나노 베이스 기본 소재로 해서 신소재 물질인 그래핀을 사용했고요. 뛰어난 감도, 강력한 강도, 그러면서 가벼워야 됩니다. 액션 인피니티 로드는 전체가 다 spiral X코어 bending 제작을 했습니다.
이곳은 네, 안면도 영목항 바로 옆에 있는 소도입니다. 소도에서 아, 갑오징어 워킹 낚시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왔습니다. 왔어요. 자, 막 시작하자마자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예, 순간 입질이 왔습니다. 예, 앞에 예, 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릴링을 좀 빨리 합니다. 자, 한 마리가 나오죠. 자, 시작해서 한 마리 갑오징어가 나옵니다. 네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좋습니다. 네, 한 마리. 자, 이쁜 갑오징어가 <laughs> 바깥쪽에 꽂혔죠. 예, 툭. 아하하하. 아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<laughs> 그렇죠. 예. 땅 때렸습니다. 얘는 땅 때리길래 딱 쳐버렸더니 바깥쪽에 꽂혀서 나왔습니다. 예, 입질이네요. 그렇죠. 자, 한 마리가 나옵니다. 아, 처음에 했던 곳에서 <laughs> 너무 쭈꾸미가 많이 나와가지고 어, 이쪽 포인트로 옮겨왔는데요. 이쪽에서 바로 한 마리 나옵니다. 어, 사이즈 상당히 좋네요. 어우, 손바닥보다 더 큰 사이즈의 갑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살짝 건드리다가 얘도 아, 뒤통수에 꽂혀 나왔죠. 네, 한 마리 나옵니다.
자, 한 마리가 나오는데 <laughs> 자, 그렇죠. 자, <laughs> 아, 이거 포인트 와서 바로 네, 두 마리 하네요. 어쨌든 한 마리가 더 나왔습니다. 자, 오네요. 네, 한 마리가 어, 요 앞에 채비가 있는 곳 옆에 있습니다. 아, 입질이 또 약해지나요? <laughs> 네, 갑오징어 다리 한 짝으로 슬쩍 건드리면서 어, 반갑습니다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어, 이곳 보니까 포인트가 뭐 그렇게 깊진 않습니다. 멀리 캐스팅을 하면 아, 약 팔 미터 앞으로 들어오면서 어, 이, 삼 미터권으로 낮아지고 앞에는 뭐 불과 이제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수심입니다. 예, 멀리 채비가 떨어지는 곳은 예, 뻘밭이고 한 절반 정도 들어오면 예, 자갈이 부딪힙니다. 예, 자갈이 예, 각이 좀 많이 진 음, 그런 돌들이에요. 음. 아, 왔습니다. 자, 사이즈 괜찮습니다. 자, <laughs> 아, 괜찮으네요. 에이, 한 마리가 또 왔네요. 그렇지. 자, 아이, 뭐가 이렇게 묵직하게 나옵니까? 아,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올라오네요. 와, 좋습니다. 와, 사이즈 대단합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, 어우, <laughs> 사이즈 엄청 좋아요. 아, <laughs> 예, 괜찮습니다. 네, 한 마리가 더 나오는데 사이즈가 아주 빅 사이즈, 지금 시기에는 아주 최고 큰 사이즈의 갑오징어가 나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소도 들어와서 아, 이거 예, 처음 워킹을 시작했던 갯바위입니다. 어, 다시 이곳을 예, 왔는데요. 오늘 종화, 아, 갑오징어 입질이 너무 안 좋고, 예, 조황이 좀, 예, 좀 부족합니다. 예, 지금 현재 초들물이 예, 계속 진행되는 예, 그런 상황이고, 예, 곧 예, 중들물이 예, 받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현재 예, 이거 포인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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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물이 예, 상당히 세차게 예, 갯바위를 차고 예, 저쪽 예, 가두리가 있는 예, 코너 부분으로 예, 쭉 뻗어나갑니다. 예, 사실 본류대에서 워킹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. 요 앞에 좀 잔잔한 곳, 네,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캐스팅을 예, 본류대에다가 캐스팅을 해가지고 예, 원줄을 뭐 대략 아, 스풀을 한 뭐 스무 바퀴 정도 예, 풀었습니다. 네, 그런 다음에 요 잔잔한 곳에 예, 다시 역으로 끌어가지고 해봅니다. 아, 이렇게 세찬 예, 본류대 옆에 예, 경계선 부분에는 갑오징어가 아, 있기 마련이죠. 글쎄요, 개체수가 뭐 많으냐 적으냐 이 차이일 텐데요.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아, 입질입니다. 아, 왔어요. <laughs> 참 조류가 엄청나게 거세죠. 예, 처음 했던 곳 이곳으로 와서 예, 어디서 <laughs> 이 조리에서 해야 되나 아, 했습니다. 예, 한 마리 나오죠. 예, 본류대, 강한 본류대, 그죠? 그 옆에 그나마 조금 잔잔한 곳, 예, 거기서 갖다 놓고 스테이를 했더니 그래도 한 마리 잡아주네요.
자, 사이즈 되는, 네, 갑오징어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네. <laughs> 아이고, 소도 들어와서 아이고, 몇 마리 안 됩니다. 야, 그렇죠. 네. 네, 간조가 막 시작되는 시간에 시작해가지고, 어, 지금, 음, 초들물이 막, 예, 끝나가는 그런 시간입니다. 음, 중들물이, 예, 되려고 하는 그런 시간인데요. 자, 그래요. 한 마리 어쨌든 구경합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, 네, 이곳 그 소도에 잠깐 들어왔어요. 어, 갑오징어가 그렇게, 음, 많이 입질을 해주진 않습니다. 참 미스터김이, 에, 오늘 뭐 긴 시간은 아닙니다만, 어, 한 뭐 두 시간 반, 세 시간 이렇게, 예, 간조 언저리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워킹을 지금 시간까지 했는데요. 아, 예, 너무 안 좋네요. 아, 입질이 너무 약하기도 하거니와, 예, 개체수가 오늘 미스터김이 워킹하는, 어, 이날, 아, 너무 안 좋습니다. 음, 어쨌건, 예, 소도, 아, 이곳에 들어와서 나름, 예, 사이즈는 다 괜찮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마리수가 지금 안 됩니다. 뭐 이런 날도 있겠죠. 어, 어쨌든 이 영목항에서 이제 뭐 배 타고 뭐 사실은 일, 이 분 거리에 있는, 예, 작은 섬인데요. 예, 별로 그렇게, 예, 조황이 좋지 않다라는, 예, 소식 전해드리면서, 예, 다음 기회에 마리수 한번 이곳에 들어와서, 어, 할 것을 기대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자 여러분, 예, 지금까지, 예, 저 미스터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